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SWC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신창훈입니다. VIP 브랜드와 제품으로 선정된 DF 브랜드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DF 브랜드는 디자인 팩토리의 약자입니다. 시계는 디자인과 패션을 중요시 여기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저희는 DF의 디자인 컨셉을 캐포츠로 정했습니다. 캐포츠란 캐주얼과 스포츠의 약자로서 야외 활동과 스포츠를 즐겨하는 소비자들에게 어필되고 있습니다. DF는 2년여의 개발과 1년의 영업 결과를 봐서 세계적인 브랜드로 발돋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에 러시아와 두바이에서 절찬리에 딜러 컨벤션을 마쳤고, 올해 스위스 바젤에서 4월에 열리는 바젤 와치쇼와 6월에 열리게 될 JCK 미국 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만든 국내 브랜드인 DF가 세계적인 패션 브랜드로 자리 잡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저희들은 자신을 하면서 DF 브랜드 개발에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